오늘은 수박이 열리고 나서 곁순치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보통은 수박을 아들순 두 개를 기르는데요. 저는 원순하고 아들순 두 개에서 세 개를 기르고 있습니다. 제가 뭐 팔 것도 아니고 제가 먹을 거기 때문에 세 개에서 세 줄기를 키워서 한 줄기에 하나씩만 열리도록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제 주먹 정도 비교해 보면은 벌써 이렇게 자랐습니다. 자랐고요. 이제 밑에 받침대를 받쳐줬고요. 이거는 이제 가끔 조금씩 돌려주면서 떨어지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이제 햇빛을 골고루 받도록 해주는 게 좋고요. 이 수박이 계란 사이즈 이상 되면 이제 수정이 완전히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면은 이제 수박이 완전히 수정이 됐기 때문에 이 이후에 나는 것들은 꽃을 피거나 열매를 맺힌 거는 다 따주도록 하겠습니다. 곁순도 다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지금 이렇게 조그맣습니다. 이제 제 손가락 엄지보다 조금 큰데요. 이 정도는 아직은 확실하게 이게 수정이 됐는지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인공 수정을 하긴 했지만 확실치 않기 때문에 요 위에 곁순들은 아직 제거를 안 하고 놔두겠습니다. 근데 이거는 이제 완전히 수정이 됐기 때문에 이후에 나오는 곁순들은 다 잘라줄 겁니다. 제가 곁순은 어떻게 자르냐면요. 곁순이 지금 이렇게 올라왔잖아요. 나왔잖아요. 그러면 이 곁순 잎 하나만 놔두고 잘라버립니다. 성장순을 잘라버립니다. 그러면 여기서 이제 광합성을 할 수 있도록, 여기는 예전에 제가 이제 며칠 전에 잘라준 거고요. 이렇게 <clears throat> 잘라주면 잎 하나가 광합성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고, 그 이후에 나오는 이런 꽃들 있잖아요. 이런 거는 이제 의미가 없잖아요. 영양 손실만 가져오기 때문에 이런 건 다 잘라줍니다. 다 잘라줘 버립니다. 이렇게 해서 쭉 하다가 더 이상 뻗어나갈 공간이 여기는 있으니까 다행인데, 없다면 이제 큰 지주대를 긴 거를 세워서 그 위로 올라가게 한다든지 하는 방법도 있고요. 오늘은 수박 곁순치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
저쪽 나무로 가볼까요? 여기도 지금 받침대를 좀 해줬고요. 이것도 제 주먹 정도 지금 가까이 사이즈이기 때문에 이후에 나오는 것들은 이제 이런 거 모조리 잘라버려야 됩니다. 이거는 제가 잘라줬고요. 이것도 이제 곁순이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. 그럼 잎 하나 놔두고 여기 성장은 잘라버리면 됩니다. 이제 꽃도 잘라버리고요. 이런 식으로 계속 관리를 해 나가면 저는 이제 보통 두 개를 키우면 보통 10kg짜리 정도 수준으로 키울 수 있는데, 저는 10kg짜리가 아니더라도 좋으니까 세 줄기를 키워서 한 줄기 하나씩 세 개씩 키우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런 꽃들은 다 제거를 해줍니다. 여기도 이제 곁순이 나오고 있잖아요. 그러면 여기 이제 잎 한 장 놔두고 잘라버립니다. 아, 잎이 여기 또 있네. 여기를 잘라버리겠습니다. 여기는 다른 줄기인데 여기는 아직 여기 이제 조그맣게 맺히고 있어서 이거는 저 밑에도 하나 맺혀 있는데 어떤 게 지금 이제 수정이 제대로 됐는지 알 수가 없어요. 수정이 되면 그 이후부터 이제 꽃이나 이런 건 다 잘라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개수는 다 잘라버리겠습니다. 호박 4그루 심었는데요. 한 그루에 3개씩 하면 12개는 딸 수 있겠죠.